아휴 끝났네 어 느긋하게 움직여볼까 바쁜건 끝났어 저격총만 왕창이야 어휴 어쩌 대가리를 와 뒷잡을 해야지 뒷잡을 해야지 히통수를투와슛 나이스 릴로딩 스위치 온 Alpha team, this is HQ. We've confirmed that Wong was telling the truth. There's a fully armed aircraft carrier in open water not far from your location. Satellite imaging indicates they're getting ready to fire nah missiles on the mainland. It's imperative that you stop them from launching even a single one. Copy that, HQ. 어썰트가 0 0만 배나지. 뭐야? 음, 뭐 할까? for simmons drove you to tear down the world they created but it was your conscience carla that saw you fail after all isn't that why you brought me into this it's a shame if you had only sought vengeance against simmons alone i would have helped you over yourself help me i'm real woman. i don't need help from anyone my plans aren't failing they're thriving <laughs> and so Shell and the society it will collapse. Oh! After that, you know what will be left of this world. <laughs> <laughs> Hahaha! <hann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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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ættið! <hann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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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re nothing but a cheap knockoff at best. Rest in peace, Carla. She must have injected her s m a l i o 아, 어, 고참, 감사하네 뭘, 야, 가만! 어, 어, 이렇게 죽을 줄이야 어, 어, 아, 괜찮아, 찮아찮찮아체아만당이야문이없어

으아 종량이다. 두. 아, 들어보라. 으이샹 저거 죽여야겠지? 그냥 무시해버려. 무시 무시 다 무시. 위에 있나봐. Thank you. 이런 젠장, 먹을 수 없네. 으아, 이거 뭐야, 이거. 우와. 공포야, 공포. 와아갈 때마다 잡힌단 말이야. 어이, 저이. 어이, 좀 거져, 임마. 아, 나 미치겠네. 어, 먹혔는 건가? 아니지. 좋았어, 무시해 버려, 다 무시해 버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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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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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걸로 체크포인트 아닌가? 문 닫고, 자릿쓰라잉 쓸데없는 게뭐 이렇게 많아? 왜 쌍? 두둥 쌍판대기, 어이. 왜 어, 이런 미친 이걸 어떻게 한다? <laughs> 아닌데, 총알 아까운데, 이거 아닌데. 잠깐만. 어, 보이에? 이건 놓칠 뻔했네? 이브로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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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갈수 있어. 좋았어. 에이, 더럽라 아, 또 시작이네, 저거. 미쳤구만. 와, 이거 진짜 징그럽구만. 이거 어떻게 피했더라? 기억이 안 난다. 아, 이거였지? 아이템있었잖아돌려돌려야들어보라이유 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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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이지이지 꼬라지 보기 싫은 얼굴이 있겠지. 이야이야. 야 이건 나이 새겨. 오유. 이걸 쏘는 거야. 유 아이템 먹어야지. 땡큐 빨리고 돌리고 빨리빨리빨리빨리빨리빨리 o d 온다나 약없다 d h 다 l y g 아 d holy God, h o 어 어, 격파를 해야 돼. 눈까리가 아니야, 눈까리고. 그. <목소리> 아이, 더러워, 눈까리야. <목소리> 아이, 더러워, 이 더러운 놈아. 여기서 널 죽여주겠어. 어휴, 지독한 놈. 뭐, 총알을 많이 주신다면야. 나야, 뭐 마음 편히 싸울 수 있지. 아, 총알이나 총알 없다. 야, 총알 좀 빨리빨리 빨리 좀 주면 안 돼요. 눈가리를 아, 찾아보러... 뭐야, 이건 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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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네, 미치겠네, 미치겠네 어유, 지독해라 지독하네 아, 총알아다 아, 뜨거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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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자꾸 미치겠네 마음 편히 싸우고 싶어도 총알이 없으니까 마음 편히 싸울 수가 없네. 아유, 달려들겠지. 왜 저격밖에 없냐? 아유. 뭐번 느긋하게 싸우자. 아유, 그러세요. 잘 났어요. 눈가리가 약간 맞지. 야 그만 좀 와. 여기서 저격을 다 써버리는 분. 또 왔다 또 왔다. 야, 임마, 오지 말란 말이야, 임마. 아, 또 뜨겁다, 뜨겁다네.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치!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이걸로 쏴도 문제 없겠지? 아 총알 부족이다. 안 되겠다. S M G 쏴야 된다. 안 된다. 역시 S M G야 S M G. 이때는 S M G가 짱이야. 아나 참. 컴백 컴백 컴백. 벌어 죽고 허술해 보이지. 통할래나 d 만아 the real. I'm the real. I'm the r e SMG를 많이 내놓으시거나. Nothing, nothing, nothing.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70발. 마무리 지볼까 끝났다. 어이 미친. 아왜 이렇게 안 터지냐 저거 미치겠네. 안돼 조금 안돼 이길 수 있단 말이야. 아유 지독네이 새끼고. 야 아이템이야 나. 호가 없지? 미치겠구만. 아저 뒤에 있는 저 질송과 저걸 작살내버려야 되는 거. 이거 던져봐. 아왜 거기서 터지는 거야? 아나 참. 허브를 좀 주시게나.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 다 c k c o 라 다. 챕터 그.